오늘이 예, 칠월 이십구일, 예, 오늘도 어, 외수질낚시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예. 자, 보십시오. 붉바리 좀 보십시오. 오늘 씨알이 엄청 큰 것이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 예. 자, 농어도 좀 나오고, 예, 부시리도 나오고, 참돔도 나오고. 자, 우리 전국에 계신 소장님들, 자, 우리 붉바리 애수질, 자, 있는 그대로, 어, 있는 그대로 귀족고기 이렇게 잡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와, 좋습니다. 자, 오실 때는 우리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를 꼭 기억하고 오십시오. 예. 자, 좋습니다. 오늘의 장원이 누구냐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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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태 씨. 오늘 그냥 있는 고기는 고기 어종 다 잡아버렸습니다. 다 잡아버려. 붉바리부터 해서 참돔부터 해서 그냥 저 <laughs> 부시리까지 뭐 다 잡았어. 다 잡아. 예. 자, 보십시오. 자, 아이고, 좋습니다.